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Something in the Woods라는 게임인데요. 숲속에 뭔가 있다 뭐 이런 거죠. 일단 시작해봅시다. 이거 뭐야? 화질이 뭔가 원래 앤티크한 뭐 그런 건가요? 어, 뭐, 뭐야, 로딩 중이야? 뭐야 이거? 사실 이렇게 게임을 이제 리뷰하기, 어, 소리가 난다. 리뷰하다가 게임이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서 포기한 게 많았거든요. <laughs> 어, I need to get coffee. 어, 커피. 어, 나, 나 경찰인가봐. 오케이, 일단 커피를 어, 얻어야 된다니까요. 편의점에 들어가 봅시다. 이거, 이거, 이건가요? 커피? 아니고. 이거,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커피 주세요. 뭐야? 어, 오케이. 커피 주세요. 왜 안 줘요? 어? I should go to the counter and pay for it. 어, 오케이. 먼저 계산을 하래요. 아, 깐깐하네. 커피를 가져가서 계산. 아, 여기, 여기구만. 이거 뭐야? Missing. <gasps> 잃어버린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여기 카운터야? Have you seen me? 아니요. 아니요. 카운터가 어딘데? 이건가? 여기야? Hello, I just want to pay for the coffee. Backroom에 있나? 오케이, backroom에 가봅시다. 이거 뭐 좀 이상해. 어! 이거 뭐야? 어이구야, 이거 뭐냐? <gasps> 뭐야? 이거 누가 담배 피다가 여기 놔뒀네. 처참한 살인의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어, 여기 피. 따라가 봅시다. 랜턴. 이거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뭐야? 이쪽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딴 데로 돌아가 봅시다. 내 차고. 야, 이거 뭐니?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인가? 아, 여기 뭔가 길이 있는 모양이네. 어, 여기 피. 이 피를 따라가야 되네. 어, 뭔 소리야? 하지마. What the. 여기입니다. What the X. 어디로, 이거 맞아? 이쪽으로 가는 거? 맞는 모양인데? 이 넓은 길이 있는 거 보니.
어? 저 뭐야? 랜턴! 피가 여기 있고요. 랜턴 이쪽을 비추고 있죠? 텐트 있다. 목미. 오. 도끼. 이거 뭐야? 뭐야? Day four. I'm here all alone in the middle of the wood. 혼자 있다. There are a gas station around ten minutes away, but it's my first camping trip. 처음으로 캠핑을 왔대요. 근데 start somewhere. I've been trying to climb the mountain and I'm made progress from the first day. 어, 그래. 왜 산을 올라가지? Change. 그래서 어 bonfire cannot beans and 어, 그래. 뭐야 여기? 여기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자. Putting that aside right now, as I write this journal, I'm preparing some beans. I really like the beans from the gas station. They are really. 어? Gas station으로 갔다잖아. 근데 gas station으로 가서 아까 그 사람이 죽은 것 같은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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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갑자기 총을 쏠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서 텐트 주변을 탐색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어, 잠깐만, 여기 Someone left in the hurry. 어, 빨리 떠난 것 같대 누가. 오케이. 왜? 산으로 이렇게 가봐야 되나? 아니야, 길이. 어, 잠깐, 저기 랜턴 아까 내가 봤던 거잖아. 랜턴이 이쪽을 비추고 있었고요. 피가 여기 있거든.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 어, 여기 또 피 있다. 어휴! 뭐야 이거? 어디서 나왔어? 아, 이보세요. 아, 일단 넓은 길로 가봅시다. 와, 이거 진짜 갑자기 여기 또 피가 있어. 저기 또 피가 있는 것 같죠? 아직 랜턴은 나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어두워? 아니, 이거 지원을 요청해야 돼. 혼자 가서 될 게 아니야. 저기 뭐 있다.
죽었대. 다시. 아, 죽었어. 일단 무조건 들어가. 이제 길을 좀 알았으니까요. 가봅시다. 이게 총 쏘는 거 맞는데 왜 안 쏴졌지 아까? 아, 황당하네. 뭔가 외계인 같은 게 있었어. 무조건 시체 나온다. 갑자기 털썩 나왔지? 여기 뭐가 있었거든 아까. 여기 내가 아까 죽었어. 총이 안 쏴져? 어? 죽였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차로 돌아가야 돼. 보고해야 된대. 뭐야 이거? 도망가. 도망쳐! 일단 아, 뭐야 이거. 근데 잠깐만, 나 길을 못, 아, 오케이. 자, 야, 차로 돌아가. 일단 차로 돌아가면 또 이상한 일이 일어났을 것 같은데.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소름 쫙입니다. 소름 쫙. 여기지? 오케이 오케이. 내 차로 가서. 뭐야? Thank you. 아, 이렇게 끝났네. 야, 이렇게 보고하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와, 그래요. 진짜 무섭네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뾰로롱. 어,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마우스가